테니스 엘보와 도침 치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테니스 엘보는 다른 이름으로 주관절 외측 상과염, 풀어서 말하면 팔꿈치 바깥쪽 뼈 주위의 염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좀 더 전문적인 견해로는 염증보다는 퇴행성 변화를 보이는 건증이라고 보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이 테니스 엘보가 왜 생기는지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한마디로 팔을 많이 써서 생깁니다. 팔을 많이 쓰지 않는 직업군에서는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이 퍼센트의 낮은 유병률을 보였는데요. 팔을 무리하게 쓰는 직업군에서는 사에서 오 퍼센트의 유병률을 보였습니다. 바로 팔을 많이 쓰게 되면 쭉 이어져 있는 요 신근건, 손가락, 손목을 피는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데요. 그 중에서도 요 이씨알비라는 근육이 팔꿈치에서 손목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요 근육을 많이 쓰게 되면은 테니스 엘보가 생기게 되고요. 바로 요 위치에서 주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다음으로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이 팔꿈치 바깥쪽에 통증이 생기는 것입니다. 좀 더 이 테니스 엘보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은 그냥 팔을 들어 올리기만 해도 팔꿈치 바깥쪽에 통증이 나타나는 테니스 엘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더 심한 경우는 가벼운 물건을 잡기만 해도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고요. 물건을 잡았다가 통증 때문에 그 물건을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테니스 엘보 증상에는 도침 치료가 효과적인데요. 먼저 논문 하나 보시죠. 이 논문에서는 테니스 엘보 치료를 하는데 쉽게 호전이 되지 않는 테니스 엘보 환자를 도침 치료로 치료를 하였더니 통증이 줄어드는 좋은 결과를 보였는데요. 도침 치료의 포인트는 이렇습니다. 이 도침을 가지고 통증이 잘 나타나는 팔꿈치 바깥쪽 이 신근건 부위를 자극을 합니다. 그 부위를 도침 치료를 통해 자극을 하게 되면은 통증이 줄어들게 되죠. 한의학적으로는 곡지혈에 해당하는데요. 이 곡지혈 주위를 눌러보면서 압통이 나타나는 부위에 도침 치료를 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생활습관이나 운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통증이 있으면 팔을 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통증이 어느 정도 사라졌다 싶으면은 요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연결되는 근육들을 스트레칭을 좀 해주세요. 요렇게 좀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테니스 엘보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도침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